부활을 살아내는 청년을 보셨나요? 목격자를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산교회 한승훈 목사입니다. 오늘 부활을 살아내기 위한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우리는 어제 부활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체들과 함께 각 지교회에서 기쁨으로 예배를 드렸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활이라고 한다면 죽음 이후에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이 우리의 죽음 이후에나 영향을 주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현재 살아가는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지금 오늘 살아갈 때에도 부활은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또한 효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면 영적인 죽음 가운데서 태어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세상에는 의인이 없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서 그대로 살다가 죽게 되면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는다는 것은, 죽어 있다는 것은 영원히 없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부터 조금도 반응할 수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유익을 조금도 누릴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세상 가운데 태어나서 자연인으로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은 스스로 행복해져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일들이 무엇이냐면 우리 안에 없는 것, 우리 안에 부족한 것, 내 삶의 결핍에 많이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이 가지려고, 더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더 힘을 가지려고 없는 것에 집중해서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거듭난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거듭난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유익을 얻으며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신 은혜와 또한 많은 혜택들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가운데 효력이 발생되어서 거듭난 사람들은 영적으로 살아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에 민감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듭난 사람들은, 영적으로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이 없는 것에 결핍에 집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고 내 삶에 채워진 것들에 시선을 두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저 깊은 심연에서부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가 터져 나오는 것이죠. 거듭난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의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의 제목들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주일 이후에 한 주간을 부활로 살아간다고 같이 결단하고 모이기로 했습니다. 금요일에 모이겠지만 오늘 하루 월요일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 각자의 삶 속에서 세 가지 정도 감사의 제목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세 가지 제목을 찾아서 여러분들 각자의 인스타와 청년부 안에 인스타 계정에 업로드 시켜주시면 우리가 그것 함께 공유하고 같이 감사를 나누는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성남시에 있는 또 우리 금광교회, 서강교회, 성남제일교회, 또 성산교회 우리의 청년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부활을 목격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완전하신 사랑 나의 주.